네, 그거 참말로, 자, 내 틱을 지금 손절 줬어요. 아, 손절 줬는데 이제 저점을 주니까, 자, 저점에서, 자, 매수를 보겠습니다. 지금 매수존이죠. 매수존에 지금 오늘 매수봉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매수봉이면은 매수존을 봐야죠. 예. <clears throat> 그 매도를 먹고 매수를 하려다가, 오히려 그냥 네틱 손절을 줬는데, 자, 오늘 매수봉에 지금 매수봉이니까 매수존을 주니까, 자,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를 합니다. 예, 자, 매수가 됐습니다. 몇 틱 밀렸나요? 한 틱. 자, 한 틱 밀렸네. 그죠? 자, 매수봉의 매수존. 자, 저렇게 이제 분홍, 진노랑, 빨강, 요거는 이제 생저죠. 생저 아래는 매수존. 매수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나 매수하면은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clears throat> 요것이 이제 만일에 매수가 성공이면은 어디를 간다는 거예요? 고점을 넘긴다는 거죠. 자, 그렇게 탁탁 치받지는 않네요. <clears throat> 그렇게 치받지는 않고 있는데, 장이, <clears throat> 네, 예, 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수익이 나기 시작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할 건가? <clears throat> 일단, 아까 손절 준 거 일단 만회를 해놓고 다시 시작할까요? 그 저점을 다시 한번 기다려 볼까요? 예. 자, 이제 오케이. 자, 이제 수익이 나기는 하는데, 예, 여기 있을 때 한번 자르고 다시 한번 저점을 받겠어요. 이거 바로 가면 큰일인데. 예. 자, 예, 일단 아까 이제 손절 준 것 때문에 일단 잘랐어요. 그래서 다시 저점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요것도 요렇게 지지입니다. 지지. 그러니까 이 지지라는 개념을 갖다가 평소 생각하던 상식하고는 다릅니다. 지지가 뭐 이 근처에 와서 이것이 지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해야 요거 지지가 아니냐. 아, 이렇게 못 내려오는 것도 지지입니다. 알겠다, 9번.
꼭 여기 요 근처 와갖고 이게 지지냐 뭐냐가 아니라 이렇게 내려오지 못하는 것도 지지예요. 크게 보면 지지예요. 그럼 요 지지를 보면은 여기가 뭡니까? 여기가 지금 하단이죠. 하단, 하단, 하단. 하단이잖아. 그럼 요 하단 지지면은 어디로 가요? 여기를 가겠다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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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상단을 가겠다는 거 아니에요. 상단. 자, 그리고 지금 매수봉이라 그랬습니다. 매수봉. 매수봉이라 그랬어요. 매수봉. 자, 지금 다시 지금 저점에서 매수하려고 요걸 갖다 익청을 하고 풀었는데, 그냥 갑니다. 지금 오늘 장은 매수봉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매수봉에 요 하단 지지면은 어디를 가겠다는 거예요? 예, 요 상단을 가겠다는 겁니다. 매도도 고점을 넘겨놓고 요 상단에서 거기서 어떻게 되는지를 갖다가 봐야겠어요. 자, 아침에 자, 매수봉이라 그랬죠. 매수봉이라고 했다 1번, 안 했다 2번, 못 들었다 2번, 매수봉이라고 했다 1번. 자, 매수봉이라 그랬죠. 요 매수봉의 개념이 뭔가 하면은 아무리 내려가더라도 어제는 1.8p나 내렸습니다. 엄청나게 내렸죠. 오늘은 1.0p, 1.10p가 내렸어요. 이렇게 내리더라도 뭐한다? 시가를 돌파하고 오늘의 시가는 시가 고가죠, 그죠? 시가를 돌파하고 고점을 돌파한다. 여기까지가 매수봉의 원리예요. 알겠다, 3번. 그래서 요 고점을 돌파했죠, 그죠? 고가를 돌파했습니다. 그럼 아까 여기서 우리가 매수를 참 진입 잘했죠, 그죠? 요 매수를 진입을 참 잘했는데 익평을 하고 요 밑에서 이거 진입하려다가 요거 진입하려다가 이 대어를 갖다 놓쳐버렸어요. 그러니까 매수봉이다 그러면은요, 매수를 항상 한 개를 가지고 있고 추가를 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걸 갖다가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차라리 추가가 안 되면은 그냥 그걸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추가를 된 것 가지고 조율을 해야 돼요. 어제처럼. 어제는 또 1.8피나 내리면서 추가로 하면서 조율을 잘했죠. 잘했는데 또 수익은 너무 많이 내렸다 올라오니까 일단은 그냥 수익을 못 냈는데, 오늘은 요걸로 이 대어를 갖다가 그냥 놓쳐버렸어요.
미장이 많이 내렸다고 우리 장 매도 아닙니다. 그런 생각 버리시고 오로지 보면은 이렇게 이제 매수존도 주고, 매수존도 주고, 자, 참 좋았는데 계속해서 시장을 갖다 이제는 얘가 이제 안정적으로 플러스로 이제 이렇게 돌았으면은 뭘로 봐야 됩니까? 이제 눌림 매수를 봐야 되죠, 그죠? 눌림 매수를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길 바래요. 아, 매수봉 좋죠? 아, 매수봉. 예. 그러니까 매수봉이라는 거는 아무 때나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아무 때나. 뭐 골치 아프게 옵션 가격이 어떻고 저쩌고, 뭐 잔량이 어떻고 저쩌고, 뭐 이런 개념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아무 때나. 왜? 네가 고점을 돌파할 거니까. 아무 때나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조금 아쉽습니다. 그죠? 다행히 자, 다시 내려와 줍니다. 자, 그러면은 뭐 매수봉이니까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하면 되죠. 그리고 매수존이고요. 예. 안 내려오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했더니 다행히도 자, 저점을 향해서 내려와 줍니다. 예. 자, 저점 내려오면 저점 받겠습니다. 예. 예. 자, 저점에서 자, 매수로 진입이 됐습니다. 진입하고 지금 두 틱이 밀리고 있나요? 지금 두 틱이 밀리고 있는데 두 틱 밀렸죠? <clears throat> 자, 지금 뭐 매수존은 이상이 없는데 없고요. 자, 수익이 좀 나다가 지금 밀리고 있는데 좀 이 값이 지금 바뀌는데, 그러면은 매수존 이상이 없기는 없는데, 그럼 다시 저점을 잡아야 됩니까? 예, 그러면은 다시 저점을 일단은 나오고 다시 저점을 잡도록 할까요? 두 틱밖에 안 밀렸는데, 자, 매수존은 이상이 없기는 없는데, 아, 예. 자, 일단은 나왔습니다. 아, 예. 자, 이거 안 빠져주면은 큰일입니다. 정말, 정말 큰일이에요. 자, 미칩니다. 자, 안 내려오고, 자, 안 내려오고, 바로 갑니까? 아, 아야야야.
아, 하필이면 그렇게 움직일까? 어머, 바로 갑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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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그냥 바로 가네, 야속하네. 야, 그 세팅에 바꿨습니다, 대우를. 자, <laughs> 매수봉의 매수존인데, 다시 저점을 잡으려다가, 아, 그냥 보냅니다. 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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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자, 그냥 보냅니다. 예. 어허, 참말로. 어? 예, 그냥 보냅니다. 지금 풋이란, 285 풋이라는 사람이 요렇게 있어. 지금, 아, 자, 285, 이 사람은 이 이름이 285라는 풋이야. 풋. 어? 그러면은, 285 풋인데 얘는 키가 4.85야. 키가 4.85야. 그리고 안전키는 1.97이요. 요 키가. 아, 알겠다. 1번. 요 285 풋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요렇게 있는데, 여러분들 아주 옵션을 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는 거예요. 다 들으세요. 요 285라는 풋이라는 이름을 가진 행운이나 추수, 이슬림, 서박사처럼 이런 이름을 갖고 있는 285 풋이라는 사람이요. 근데 키 높이는 4.85고, 그 발은 1.97이요. 이해되죠? 그런데 이걸 갖다가 지금 이 4.85를 지금 콜이 이렇게 좀 지지하죠. 그죠? 상대 머리를 지금 지지하잖아. 그럼 이 4.85는 요 풋의 월고요, 월고. 월고. 고자가 됐나요? 월고야, 월고. 근데 상대 머리를 항상 옵션에서는 머리와 다리가 중요하다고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죠. 머리와 다리가 중요하다. 알겠다. 3번. 항상 옵션에서는 머리와 다리가 중요하다. 고점과 저점이 중요하다. 그 이야기입니다. 예. 근데 지금 상대 머리를 285 콜이란 사람은 또 요렇게 있어.
이 사람은 285 콜이라는 사람이에요. 285 콜이라는 사람이에요. 요거는 285라는 여자고, 아, 저 여자가 아니고 285 풋이라는 사람이고, 요거는 285라는 콜이라는 사람이, 콜이 머리를 지금 지지하고 올라온단 말이야. 그럼 여기 올라오면 얘가 어디까지 올라오는가 하면은, 어디까지 올라오는가 하면 6.30까지 올라옵니다. 6.30. 그러면은 6.30인데 지금 5.62 왔죠, 그죠? 5.62. 그래서 요거는 옵션에서 요거는 붕괴만 안 하면은 얘가 5.62를 갑니다. 5.62가 6.30을 갑니다. 6.30은 약 한 70틱 정도 되니까 여기는 돌파를 하겠네요. 그죠? 70틱 정도 되니까 약간, 그러니까 이 상단을 올 가능성이, 올라오면 이 상단을 올 가능성이 많아요. 요것만 안 깨면, 항상 옵션은 조건입니다. 4.85만 안 깨면은 얘가 6.30을 가요. 알겠다. 5번. 깨면은 뭐 당연히 못 가는 거고, 안 깨면 지지하면, 이걸 지지하면 어디를 가냐? 6.30을 가는 거예요. 현재 지금 5.62 와 있죠. 현재 지금 5.62를 와가 있어, 지금 현재. 그럼 상승을 하게 되면 6.30까지. 6.30이니까 뭐 여기가 5.62니까 요걸 갖다 돌파한다는 소리죠. 6.30을 가려면은 고점을 돌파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만일에 여기가 저점이 맞아서 진입이 잘 됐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6.30을 가야 돼. 까지 가야 되는데 자꾸 가다 주저앉고 가다 주저앉고 자꾸 지금 이러죠. 깨지만 않으면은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모레 갈지 모르나 하여튼 요거 깨지만 않으면은 6.30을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여유 있으신 분들은 너 4.8한 개 지지하고 있어? 그럼 가만히 가지고 있으면 돼. 가만히. 깨면은 나 손절 주겠다 생각하고, 손절 안 나가면은 요 6.30을 가는 거예요. 6.30을. 네, 6.30을 가는 거예요.
어제는 갔다 왔죠, 그죠? 어제는 갔다 왔어요. 6.30, 어제는 6.30을 갔다 왔단 말이에요. 자, 오늘 다시 가면은 그 길을 간다. 이렇게 보세요. 그래서 옵션은 항상 조건이다. 조건. 지지하면이야. 상대 머리를 밟으면, 상대 머리를 콜의 입장에서는 풋은 뭐요? 상대죠. 상대. 상대 머리를 밟으면 나는 6.30까지 키가 쭉 크겠다는 거예요. 이해된다, 7번. 오케이. 예. <clears throat> 자, 오늘 매수봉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매수봉의 위력을 잘 봤죠, 그죠? 오늘 매수봉의 위력을 잘 봤다. 3번. 3번. 자, 요 매수봉, 매도봉은 우리가 매매를 쉽게 또 수익은 크게 내기 위해서 지금 이걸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매수봉의 정의는 아무리 내려가더라도 우리가 저점이 어딘지를 몰라요. 알면은 우리가 맨날 빌딩 사죠. 몰라요. 그러나 아무리 내려가더라도 시가, 또 시가를 돌파하고 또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것까지가 요 매수봉의 정의입니다. 그럼 오늘 보세요. 오늘 여기에서 요거 한번, 여기에서 요거 한번, 또 요 매수존에서 또 요거 이렇게 한번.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또 어떤 정의를 또 내릴 수가 있느냐. 매수봉일 때는 매도는 조심한다. 매도는 조심. 매도를 조심해야 되죠. 그죠? 매도를 조심한다. 잘못하면 역추세에 걸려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저점 매수, 고점 익청, 저점 매수, 고점 익청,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역추세에도 안 걸리는 매매법이에요. 그러면 매수봉이라 했을 때 그러면 보면 진입자리가 어딨냐? 어딨냐? 매수존. 그죠? 매수존. 그 다음에 잔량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뀔 때, 즉 매수세를 갖다 보겠다는 거죠. 또 그 다음에 음봉인데 똑같은 이야기죠. 음봉인데 잔량 플러스가 될 때, 요 매수봉을 믿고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비록 오늘 또 수익은 크게 연결은 못 시켰지만서도 그래도 우리가 아침에 잠깐 손절을 주고 우리가 복귀를 한 거예요. 복구를 한 거예요. 그죠? 했고, 그 다음에 오늘 불금이라 뭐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지는 않았고, 우리가 이런 걸 자꾸 보면서 이제 연말을 하면은 이제 나중에는 점점 확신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임할 수가 있겠죠. 그죠? 예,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은 토요 특강을 하겠습니다. 밤 9시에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겠고, 이 월고 월저, 지금 제가 요 4.85를 지지하니까 얘가 지금 5.75가 6.30 감소했습니다. 6.30. 그러니까 그 목표가가 남아있다. 그 다음에 얘가 지금 3.18을 붕괴하고 있기 때문에 풋은 붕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월저를 붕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다? 지금 상승 추세가 계속되고 있다. 그러니까 매도보다는 매수가 유리하다. 이것이 다 월고 월저에서 나오는 거예요. 월고 월저에서. 그래서 우리가 작년 10월, 11월, 12월 물에서는 기준가를 집중적으로 했는데, 이번 3월물부터는 이 월고 월저를 갖다 자세하게 하나하나 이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저녁 9시에 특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제 장을 마치면은 금, 토, 일 또 많은 시간이 있죠. 그죠? 다른 공부하지 마시고 이 잔량과 옵션 가격, 그 다음에 미결, 이걸 갖다가 한번 공부를 하는 시간 되보시길 바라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